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을 나의 양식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또 만남이 있지만 만남과 동시에 헤어짐이 필수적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갈릴리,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근데 갈릴리로 가시다가 뭔가 약간의 뭐 지름길이 되었든지 아니면 뭔가 의미 있는 뭔가 생각이 있으셨던지 이 수가성이라고 하는 곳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야곱의 우물이라고 전해져 오는 그 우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 우리는 그냥 우물 하면은 그냥 쉬운 우물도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 광야 지역에서 이 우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게 되면 그것은 생명을 주관하는, 아니면 그 가게, 그들의 생애, 그래서 그들의 가축이든지 그들의 삶이든지를 좌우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것이 우물이죠. 그런데 바로 그러한 우물을 이제 예수님이 지나가게 되시죠. 거기다가 거기 지나가시면서 바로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인은 공교롭게도 유대인이 아니라 사마리아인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여인을 통해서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다가 이 여인은 뭔가 다른 걸 느꼈죠. 그리고 그 여인을 통해서 그 남자 앞에 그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메시아입니다. 그리고 여인은 다섯 번의 남편이 거쳐가고 지금 또 다른 남편하고 살고 있는데, 그런 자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동네 사람들이 뭔가 이렇게 탐탁, 환영한, 환영을 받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왔었던 자신이 이제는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달려가고, 달려가서 자신이 메시아를 만났다고 그렇게 전하는 여인이 됩니다. 이 여인 이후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말씀을 나눈 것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수가성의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것, 그리고 그를 통해서 예수님이 자신을 드러낸 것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씀 이후에 나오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여인과 대화를 나누고 여인은 이제 동네로 돌아갔습니다. 조금 있으니까 제자들이 양식을 구하러 갔던 제자들이 돌아왔습니다. 양식을 예수님 앞에 내놓습니다. 자, 선생님, 양식 가져왔습니다. 양식 드세요. 하는데 예수님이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시죠. 삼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양식이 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니 조금 전까지 양식이 없었는데, 그래서 제자들은 그 예수님과 자신들을 위해서 양식을 구하러 갔다 왔는데, 아, 갔다 오고 나서 예수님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양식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 제자들이 서로 마주봅니다. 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누가 양식을 가져왔나 보다. 그런 거 아니야? 라고 그렇게 이제 두리번거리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삼십사 절이죠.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사실은 굶주렸을 때 양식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막 양식을 가져왔는데 그 양식을 갖고 온 제자들 앞에서 내 양식은 너희들이 가져온 그 양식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이것이 나의 양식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오늘 우리들의 생각이 달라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마치고 점심에 예배를 마치고 나서 양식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와 비교한다고 한다면 그 양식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양식, 이 양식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오전에 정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는 경우에 너무 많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건져야 될 것이 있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해야 되는 거고요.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을 어떻게 되느냐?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목사님의 메시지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그 뜻을 이루어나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양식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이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대하면서 여기 아버지 뜻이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에 보게 되면 아버지 뜻 여러 군데 많은 숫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왜 중요할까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믿습니다. 믿은 다음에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와 같이 공동시집을 냈던 김승기 목사님이 아드님이 인도의 선교사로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인도의 선교사로 가, 저, 그 아들이 있는 그곳을 가, 다녀오신 거예요. 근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더 깊은, 더 깊은 인도의 이를테면 뭐 더 뭐 산속이 됐든지 이렇게 더 깊게 들어갔는데 거기에는 사람들이 집을 어디다 졌느냐? 산 비탈에 집을 졌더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니기도 힘들어. 당연히 물은 없고요. 그러니까 물을 어떻게 되냐? 저 밑에서 길러 와가지고 그거를 사서 마신대요. 그 밥을 어떻게 먹나 했더니 밥은 우리는 좀 배가 부르기 직전 먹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하루에 두 끼를 먹는데, 근데 두 끼를 먹는데 어느 정도 먹느냐? 허기를 질 정도. 그러니까 아, 이 허기 요 정도면 됐다라 할 정도. 배부른 게 아니고 요거 안 먹으면은 힘이 들겠다 할 정도로 하루에 두 끼를 식사를 하더래요. 그런데 놀란 게 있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뭘 하고 있다는 거죠. 뭘 하고 있어요? 예배의 당을 짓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먹을 것도 없는데 그건 그냥 간신히 허기만 때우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그 예배당을 그렇게 짓는 걸 보면서 목사님이 회개하는 마음을 갖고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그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회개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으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첫사랑, 첫 믿음을 잃어버렸어요. 주님을 찾지도 않고요, 구하지도 않고요, 기도도 옛날보다 뜨겁게 하지도 못하고 있고요. 어떻게 보게 되면은 연조가 가면 갈수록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 깊게, 더 뜨겁게, 더 많이 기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해야 되는데, 충성해야 되는데 오히려 갈수록 가면 갈수록 심해지고 시들해지고 그냥 적당하게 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이 말이죠. 주님은 분명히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어머니 형제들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누가 내 부모고 누가 내 형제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피부치도 형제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을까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시냐? 하나님은 백 개가 있는데 그 백 개 중에 하나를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그 잃어버린 하나를 찾고 찾으시고 마침내 찾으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잃어버린 걸 찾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잃어버린 거 하나 찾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부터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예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예광교회 모든 성도들은 내 뜻을 이루는 것이 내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내 인생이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냥 대충 이루는 게 아닙니다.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 완전하게 이루는 거예요. 하나도 빠짐없이 그가 원하시는 것을 다 이루는 것, 이것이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믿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양식은 뭐냐? 첫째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온전히 이루는 것이 우리에게 양식이다. 이 믿음을 갖고요. 두 번째는요, 예수님이 삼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여러분, 당시에는 말이죠, 추수하려면 아직 사, 네, 네 달이 더 지나야 되는, 그래야 그때 가서 뭔가 추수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아직 추수하려면 멀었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 너희 눈을 들어서 뭘 보라는 거예요? 밭을 봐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왜 예수님 이런 말씀하셨을까? 기도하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는, 우리 시선은 현재만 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것만 봐요. 근데 예수님은 되어질 것, 되어질 것을 보시면서 그 되어질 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냥 열매만 봤지만은 예수님은 그 곡식의 열매를 보면서 구원받는 영혼의 열매를 예수님은 보셨다는 거죠.
아멘.
오늘 우리들의 삶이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어요. 보이는 것을 보면서 보이지 않는 영혼, 그 영혼의 구원의 열매, 이런 것들을 예수님은 보지 않으셨을까? 그것을 보아셨기 때문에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지 않았을까? 오늘 예광교회가 우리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보이는 것은 별로예요. 아직 일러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시간이 지난 이후에 그들 삶을 통해서 되어질 열매를 예수님은 바라봤다는 거죠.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니 사실 허기가 졌으면 그 허기진 것을 채워야 되고 그것도 뭐 어떻게 좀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그것이 그들의 생활이래요. 그들의 생활. 근데 그렇게 생활하면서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고 그렇게 예배당을 짓는다. 이 아들 선교사가 그렇게 선교를 하고 있는데 부산인가 뭐 대구인가 어떤 큰 교회에서 일억 오천인가 얼마를 이렇게 해주셨대요. 그래가지고 인도에 뭐 중학교도 있고 고아원도 있는데 그걸 사버렸대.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맡겼대요. 근데 그 아들 선교사가 기도하는 가운데 이게 돈이 없으니까 고아원도 있고 뭐 이렇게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기도를 했었나 봐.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제 아드님이 왔다가 어떤 교회 장로님을 만나서 다시 이제 인도로 들어가는데 뭘 하게 되냐면은 무슨 인도에 무슨 열매가 있답니다. 열매가. 근데 그 열매를 따려면 그 나무를 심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나무를 심어가지고 그 열매를 따서 그것을 뭔가 이제 제품을 만들어서 그것을 파는 그런 것을 그 사람들한테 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제 그런 어떤 사업을 생각하면서 그 장로님 모시고 와서 그렇게 하면서 거기를 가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아들 선교사가 그런데요. 아버지, 인도에 와서 이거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이 목사님이 야, 내 이제 칠십 넘고 이제 이제 조금 있으면 팔십인데 내가 가서 그거 하겠냐? 내가 기도하마. 이렇게. 사랑하는 우리 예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하라고요? 눈을 들어서 밭을 봐라. 할렐루야. 우리는 아직 물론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사가 가야 되고 물질로 선교를 지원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아직도 예수 믿어야 될 사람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 믿어야 될 사람들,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들, 이런 사람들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속에서 열매가 맺혀지도록, 구원의 열매가 맺혀지도록 그러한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눈을 들어 발을, 밭을 보라고 하시면서 되어진 이 말씀에 보게 되면은 여러 가지 말씀이 있는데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거두는 자가 이미 싹을 받았다. 할렐루야. 예. 이미 예수님은 되어진 결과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뒤에 말씀하시죠. 영생에 이르는 열매. 할렐루야. 영생에 이르는 열매. 저는 간절합니다. 저는 예수님 분명 믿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열매는 우리 자녀들을 통한 열매, 아니면 우리 교회 성도를 통한 열매, 아니면 제가 복음을 전해서 그 복음을 들었던 많은 성도들, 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또 다른 어떤 구원의 열매. 그리고 이런 결과는 어떻게 된다고요? 그 뒤에 말씀에 보게 되면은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기 위함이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뿌리는 사람이 거두지 못할 때가 심히 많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그 <laughs> 처가댁에서 감을 우리 가, 가져 보내주셨잖아요. 근데 그 감을, 감나무 심은 게 제가 결혼해서 얼마 안 됐을 때 그 감나무를 심은 거예요. 장인 어른하고 감나무를 심었는데 거기에 감을 뭐 이렇게 해서 제가 뭘 압니까? 물론 옛날에 어렸을 때 농사를 아버지 따라서 해봤지만 장인 어른이 나무 심자 그러면 그냥 해가지고 그냥 나무 심었는데 거기에 보면 뭐예요? 해마다 감이 열리는 거예요. 아버지는 돌아가셨지만 아버지는 그 열리는 열매를 다 드시지 못하고 가시지만 그런데 다음을 위해서 이렇게 나무를 심고 그 누군가 그 열매를 거두게 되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제가 열심히 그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예수 믿으세요라고 놓고 하고 예수 믿으세요 놓고 하고 뭐 다른 거로 봉사하고 헌신하고 열심히 했어요. 제때에 우리 교회 안 나올 수 있어요. 나, 나한테 나 너 따라서 당신 따라서 나 당신의 교회 갈게요. 이렇게 안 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 심는 사람이 있을 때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는 열심히 뿌려야 돼요. 심어야 돼요. 가꿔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눈을 들어서 밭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따라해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거두라고 하셨다.
주님께서 나에게 거두라고 하셨다.
할렐루야.
아멘.
삼십팔 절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의 노력한 것에 어떻게 그냥 참여했느니라. 다시 말하면 뭐 하는 거예요? 그냥 너희들 같이 거기에 동참하게 된 것이다. 예수님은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예수님 따라다니죠. 물론 한때는 예수님 배반하기도 했습니다. 팔기도 한 제자도 있죠. 그런데 나중에는 어떻게 되었어요? 결국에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 예광교회가 예수님을 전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난 이월 달부터 시를 쓰면서 굉장히 조심하는 게 있어요. 용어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이 용어가 맞는지, 이 단어가 맞을지, 이 단어가 앞에 가는 게 좋을지, 이 단어가 뒤에 가는 게 좋을지를 고민하면서 사실은 설교문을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권사님이 제 시를 보고 전화를 주셨어요. 이 시집에 칠십사 편에 있거든요. 칠십사 페이지. 제목이 하늘이 웃었다예요. 근데 어떻게 시작했냐면 하늘이 울었다로 시작했습니다. 자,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 시를 보면서 이 러시아의 선교사로, 여자 선교사님입니다. 왔다 갔다 하신 분이고 지금 지방에 계시는데 같이 기도하는 팀하고 이 시를 읽으면서 엄청 울었대요. 이런 내용입니다. 하늘이 울었다. 태어나는 새 생명을 위하여. 하늘이 울었다. 늙어감을 안타까워하면서. 하늘이 울었다. 질병으로 우는 자들을 위하여. 하늘이 울었다. 세상을 떠나감을 슬퍼하기에. 울었습니다. 이제는 웃습니다. 하늘이 웃었다. 태어나는 새 생명을 위하여. 하늘이 웃었다. 늙어 힘 빠져 힘없는 자에게. 하늘이 웃었다. 병든 자에게 힘을 내라고. 하늘이 웃었다. 본향을 향해서 가는 자들에게.
사실 이 시를 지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 시는 제가 삼십 대에 병원에 입원했을 때를 생각하면서 지었던 시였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시 속에서 저는 우리의 자녀들, 또 앞으로 태어날 사람들 태어날 때에 그걸 생각하면서 지었던 시도 됩니다. 그리고 병들어 있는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그들의 안타까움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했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떤 환경에 처했든지, 어떤 질병에 처했든지, 어떤 건-, 걱정과 질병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다 보고 계신 거예요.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분 앞에 울고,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힘들어요. 근데 나 힘든 것을 들어주시는 사람 앞에서는 그 얘기 다 할 수 있습니다. 거기는 내 체면이고 뭐고 다 없어요. 그 앞에서는 마음껏 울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하죠. 하나님 앞에 울고 하나님 앞에 웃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침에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제 안산에서 교회를 세우는 사람들이라고 The Church Builder, 교회를 세우는 사람들, 이런 모임으로 창립 총회를 했습니다. 그 교회 목사님이 여자 목사님이셨습니다. 그 교회 장소가 노영희 목사님이라고 하신 분이었는데 이분은 일반 노래 강사를 하셨던 목사님이세요. 근데 일반 세상적인 노래를 그만두고 이제는 찬양하는 것으로, 그리고 목회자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목사님이 되었습니다. 그분이 이 시집에 백구 편에 있는 기도라는 제목이 있거든요. 근데 그 찬양을 부르시기로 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전번에 오셨던 우리 여자분 민혜경 가수의 우리 예배, 야예배 때 같이 드렸죠. 그분의 이제 동생인, 아, 언니인 민재현 선교사는 이 책 백사 편에 있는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것을 또 찬양하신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백삼 페이지에 있는 일어나 함께 가자는 이환 목사님이 불렀던 찬양, 이렇게 돼 있어요. 저는 하나님 앞에 굉장히 한편으로는 설렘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앞으로 어떤 시가 됐든지 어떤 노래가 됐든지 어떤 기도가 됐든지 하나님이 주신다면 다 기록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한 사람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나의 손길을, 나의 입술을, 나의 기도를 통해서 영혼을 거두시는 일, 열매를 거두시는 그 일을 사용하시지 않겠나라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사랑하는 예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예광교회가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노력하지 않은 것을 거두러 보내었다라는 말씀을 믿고 예수님이 예수의 이름을, 하나님의 나라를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